네, 안녕하세요. 영상 되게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심각하게 좀 퍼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추세적으로 좀 이제 확진자가 감소하는 그런 추세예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난리가 나고 있죠. 그래서 뭐 이탈리아, 이란, 스페인 등등 모두가 이제 막 코로나 바이러스를 난리 치고 있고, 또 오늘 기사로 보니까 그냥 영국 같은 경우는 80세 이상 노인들은 그냥 죽게 하겠다. 거의 그냥 죽게 냅두겠다. 의료 시스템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science 잡지들 그리고 뭐 시사 잡지들을 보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다른 전 세계는 지금 팬데믹 상태가 지속이 되고 있다는 거 좀 참고를 하시면서 기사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그리고 의학 용어 관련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기사 보면서 좀 살펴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소개하고 있는 그런 잡지들, 굉장히 비싼 잡지들입니다. 요거는 제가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PDF 파일로 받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이메일로 쫙쫙 싸드립니다. 아, 요거는 이제 New Scientist라고 영국 잡지예요. 근데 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straightforward하게 이렇게 좀 쉽게 돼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읽기는 되게 편한데 일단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참 휩쓸고 지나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대부분 아는 내용, 뭐 예방법이나 뭐 위험군, 치사율, 증상 등등 여러 가지를 간단하게 매우 알기 쉽게 써놨는데 이미 벌써 그 내용은 우리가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얘기를 좀 안 하도록 하고요. 마스크 관련해서 얘기가 있어서 좀 발췌를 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마스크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해외에서 뭐 WHO가 쓰지 말라고 했는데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쓰라고 했다 말라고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많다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스크 관련해서 굉장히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자, 일단 읽어볼게요. How can I avoid catching the virus? Avoid. 피하다, 예방하다 뭐 이런 뜻이죠. 어떻게 바이러스를 얻는 거를 예방할 수 있을까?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You can minimize your risk through social distancing. 이런 리스크, 이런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게 바로 social distancing, 사회적 거리두기다. And good hygiene. Hygiene이 위생이죠. Good hygiene, 좋은 위생을 유지함으로써 이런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 Move at least a meter away from anyone who appears ill. 아파 보이는 사람한테서 최소한 1m 이상을 간격을 유지해라. Don't shake hands, 악수하지 말고, hug, 안지 말고, or kiss people as a greeting. 인사 차원에서 뭐 키스하거나 안거나 뭐 손을 shake, 악수를 하지 말아라. Wash your hands often with soap and water. 물이나 비누로 손 깨끗이 씻고 없으면 or use an alcohol hand rub. 알코올 솜으로 된 일회용 물수건으로 손을 깨끗이 닦아라. Especially after touching surfaces that might be contaminated. 특히 오염됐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표면을 만지고 나서는 꼭 요 손 씻기를 해라라는 거예요. Contaminated, 오염됐다라는 거죠. 뭐 엘리베이터 버튼이나 아니면은 손 문 손잡이, 쇠로 된 문 손잡이, 여기에는 이제 바이러스가 굉장히 오래 증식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데를 만지고 나서는 꼭 손 씻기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The WHO says there is no need for healthy people. WHO가 말하기를 건강한 사람들은 그럴 필요 없다. 무엇을? To wear face masks. 얼굴 마스크 쓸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And the US Surgeon General has warned that. 그리고 미국의 보건협회에서 가장 위에 있는 정부 부처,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뭐 질병관리본부 정도의 정은경 본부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얘가 뭐 의사협회, 약사협회, 뭐 전국 의료인협회 여기를 총괄하는 그런 정부 부처, 가장 높은 정부 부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US Surgeon General has warned that, 경고를 했다. A rush on buying them, 마스크를 사러 달려가고 동분서주하는 것이 could lead to a lack of important supplies, 가장 중요한 물품의 공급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다. 누구를 위해서? For healthcare professional, 의료진들의 물품을 공급하는데 공급 부족이 생겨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은 필요하지 않으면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된다. 여기서 저는 누구의 말이 맞다라는 편을 사실 들기는 싫습니다. 왜냐하면 인구 밀도, 사회적 뭐 문화 여러 가지 차이점을 두고 이게 마스크를 써야 되냐 안 써야 되냐 각 나라마다 권고사항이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거는 뭐 다른 여담이지만 해외에서는 마스크를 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픈 사람으로 취급을 받아요. 문화적으로 그렇습니다. 제가 호주에 뭐 12년 살았지만 호주에서도 진짜 아픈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반 뭐 길 걸어가는데 마스크 쓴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어떻습니까? 추우면 마스크 쓰고, 화장 안 하면 마스크 쓰고, 좀 추레하면은 마스크 쓰고, 그리고 그냥 멋으로도 마스크 쓰고, 일본도 특히 그렇죠. 이렇게 마스크를 쓰는 문화 자체, 그리고 인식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외국에서 마스크를 쓰지 말라고 했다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마스크를 쓰지 말아야 되냐, 그거는 좀 다른 차이점이 있다고 봅니다. 또 인구 밀도가 서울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인 standard로 봤을 때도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과연 이 마스크를 쓰지 말라는 미국의 권고를 우리나라한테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느냐, 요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매너 차원에서 기침하기 싫고 침 튀기 싫고 바이러스 옮기기 싫잖아요. 그런 예방 차원에 따라서는 마스크 쓰는 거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according to the WHO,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there is no evidence, 이런 증거는 없다. That pets can get and spread the COVID. 그러니까 반려동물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얻어서 퍼뜨릴 수 있느냐에 대한 그런 증거는 아직 안 나왔다. 요것도 또 다른 얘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그러니까 애완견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사람한테서 받았다는 보고가 있기는 있어요. 하지만 그 애완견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인간한테 옮겼다는 보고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Or it can be passed on via letters, packages, or food.
편지나 소포나 택배 혹은 음식을 통해서 전파가 된다는 그런 증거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여러 가지 표현을 좀 알아봤습니다. 단어를 얘기를 해보면 avoid, 피하다, avoid catching the virus, 바이러스를 얻는 것을 피하다, avoid catching virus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개념, 한국말로는 알지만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social distancing, social distancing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위생, hygiene이라고 하죠. Good hygiene, 좋은 위생 상태, good hygiene이라고 합니다. 또 이거 읽으시면서 meter, meter 할 때 METRE라고 써져 있어서 좀 당황하실 거예요. 영국에 처음 가면, 영국권 나라를 처음 가면 center, C-E-N-TER이 아니고 CENTRE라고 써져 있는 거를 자주 목격을 하실 거예요. 이게 영국식 영어랑 미국식 영어의 차이점이에요. 미터, 센터, 이거 뒤에 RE를 뒤에를 바꿔서 써요, 영국은. 그래서 당황하시는 분 많은데 meter, center 이 두 부분 RE 두 개를 좀 바꿔서 쓴다는 거 좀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또 contaminated, 오염됐다라는 뜻이죠. 어디가 주로 생태계, 화학적, 생물학적 이런 식으로 오염이 됐다고 쓰는 게 contaminated 라는 표현입니다. Or contagious라는 단어도 많이 등장을 하죠. Contagious, 전염력이 있는, 그러니까 바이러스들을 퍼뜨릴 수 있는 전염력이 있는, 옮는 이라는 표현이에요. Contagious. 그리고 의료진을 뭐라고 표현하냐, 뭐 쉽게 얘기하면 doctors and nurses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조금 더 있어 보이게 하는 말로는 healthcare professionals, 그러니까 의료계에 몸담고 있는 사람, 간호조무사, 간호사, 의사, 그리고 거기서 뭐 봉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의료진들을 healthcare professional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영어 표현들을 알아봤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추세적으로 좀 줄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되게 어떻게 보면 불행 중 좀 다행인 상황이기도 합니다. 근데 아직 뭐 개학도 앞에 두고 있고, 또 이제 외국에서 들어오는 사람을 통해서 걸리는 사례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런 돌발 변수에 대해서 되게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얘기를 했다시피 사회적 거리두기 계속해서 실천을 하셔야겠고요. 그리고 손 자주 씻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올게요.